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기아 올뉴 케이쓰리 차량입니다. 저희 진엘이디의 제이커스텀 파츠로 작업을 했고요. 예, 프론트는 이렇게 이중 구조로 작업을 했, 했기 때문에 튼튼합니다. 맞볼트 체결로 절대 떨어질 일이 없고요. 사이드는 예, 구공 라인을 만들어 가지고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줬어요. 리어는 디퓨저랑 디퓨저는 이렇게 망을 이용해 가지고 좀 더 세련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리어 커빙도 같이 추가해서 작업해드렸어요.
이제는 그림은.
이렇게 하면 제이커스텀 파츠 full kit으로 시공된 겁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